안녕하세요. 오늘은 혈액순환을 돕는 스트레칭을 해볼 거예요. 저와 함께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딱 오 분만 투자하셔서 가볍고 상쾌한 하루를 시작해볼까요? 네, 먼저 처음 동작은 어깨와 목 근육을 이완시키고 특히 딱딱한 어깨를 풀어줌으로 혈액순, 혈액순환을 돕는 스트레칭이에요. 먼저 잘 볼 수 있게 이제 옆으로 설게요. 편안하게 서주시고요. 양팔을 등 뒤로 갖다 대시고 깍지를 껴주세요. 그런 다음 숨 들이마시면서 가슴을 펴고 쭉 올려주세요. 이때 시선은 위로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오시고요. 이 동작을 두 번 반복할게요. 먼저 등 뒤로 가져가서 깍지를 끼시고 가슴 펴고 숨 들이마시면서 내쉬면서 한 번 더. 시선은 위로 향하는 게 좋고요. 너무 과도하게 올리시지 않으셔도 좋고 이제 조금 아프지 않을 정도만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네, 다음 동작은 목 뒤 경추 부분을 자극시켜서 뇌에 이제 산소와 혈액을 공급할 거예요. 깍지 낀 손을 머리 뒤에 대시고 손으로 머리를 천천히 눌러주세요. 이때 고개는 자연스럽게 숙여주시고 이 상태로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천천히 돌아오시고요. 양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게, 조금 더 넓게 벌리고 서주시고요. 양 팔을, 양손을 이제 의자나 선반에 얹고 손끝에서 엉덩이까지 일자가, 거의 일자가 되도록 쭉 늘려주세요.
이 상태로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돌아오실 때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무릎을 잡고 굽혀서 올라오세요. 그러면 허리에 전혀 무리가 안 가죠. 이 동작도 두 번 정도 반복해 볼게요. 잡고 손끝에서 엉덩이까지 일자가 거의 되도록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여기 종아리가 어떻게 당기시죠? 종아리의 스트레칭감을 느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무릎 잡고 돌아오시고요. 마지막 한 번 더 잡고 상체를 천천히 숙이고 일자가 되도록 쭉 늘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무릎 잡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떠신가요? 일과 스트레스로 굳어진 몸, 몸이 좀 풀리셨나요? 다음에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스트레칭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